증기 치료를 위해서 목욕 중이었어. 다 끝났으니까 곧 임무에 복귀할게. 아, 수증기 때문에 욕실 안이 많이 덥지? 미안. 긴급 상황? 바로 군복으로 갈아입고 출발할게. 증기 치료를 위해서 목욕. 전초기지의 수영장에도 온수가 나오게 할 수는 없겠지? 다들 따뜻한 물에 들어가는 걸 경험하게 해주고 싶은데. 그러고 보니 지휘관실에는 욕조가 있었던가? 귀관도 증기치료를 경험해봤으면 좋겠는데.